수지 씨, 잘한 것 같아요?
아, 떨렸는데 그래도 잘한 것 같습니다.
빠르게 빠르게 자, 투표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타의 꿈을 이뤄주세요. 반짝반짝 스타라이트 뾰로롱.
자, 스타라이트 뾰로롱 눌러주시면 됩니다. 수지 양이 스타성이 있다. 충분한 시간을 드린 것 같습니다.
여러분 도와주십시오. 예, 그렇습니다. 우리 또
아, 도와달라뇨. 지금 일 라운드 때 도와달 장 대표.
아니 도와주시 여러분 도와주셔야죠. 예, 당연히.
자, 급하게 투표를 마감합니다.
자, 잘 나왔을 거예요. 잘 나왔을 겁니다.
평가 한번 들어보죠.
네네.
예.
차수지 씨 처음에 딱 나오는데 저음이 너무 묵직한 거야. 막 최민수 씨가 노래하는 것 같더라니까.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하면 얻을 수 있을 거라 생각이 약간 이 톤이었어 그냥. 와, 순간적으로 너무 매력이더라고요. 근데 이제 저는 가수 쪽은 아닌 것 같고 이 노래를 위해서, 이 무대를 위해서 연습을 열심히 하시는 어떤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연기하시는 분이 아니었을까.
아, 배우 쪽.
예, 예, 예.
어, 수지 씨에게 계속 볼수록 약간 주현영 씨 얼굴도 있고요.
주현영 씨요.
예, 예, 약간 왕빛나 씨 얼굴도 살짝 있고.
어, 왕빛나 씨.
예, 그러니까 배우 쪽이 아닐까라는 의견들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음.
목소리를 듣고 좀 걱정했습니다. 아, 노래를 끝낼 수 있을까?
어, 어.
아, 너무 러프한 걸쭉한 목소리가 있어서 걱정을 했는데 노래를 듣는 중간 이후부터 실력을 가진 분이라는 걸 알았어요. 그러니까 노래를 하는 리듬이나 박자 타는 거 보면은 확실한 거는 음악을 하시는 분은 확실한 것 같다. 그런데 노래를 들어본 결과 훨씬 더 빠른 리듬의 노래를 해도 굉장히 잘할 것 같다라는 믿음이 생겼습니다. 예, 잘 들었습니다. 네.
좋습니다.
근데 뭔가 좀 긴장을 좀 이렇게 하신 느낌이 살짝 들긴 했지만 그것마저도 그 떨림마저도 되게 매력적이게 좀 저는 들었던 것 같습니다. 벌써 이렇게 나오실지 몰랐어요.
어, 벌써 나왔다는 거는 잠깐만요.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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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뭐야?
어, 어, 왜 그래?
왜, 왜, 뭔데 이게?
무서워, 무서워.
어떤 포인트야 이게?
아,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아, 너무 너무 재밌어요.
아, 너무 궁금한데?
뭐야?
아니, 제가 생각한 분이 맞아야 이게 맞는 건데.
만약에 아니면 진짜 이상한 사람인 거잖아요. 지금 혼자 예상하면서.
제대로 스타 탄생을 즐기는 분이네요, 솔라씨.